네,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칠월 십삼일 토요일 레저스포츠 경륜 경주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부산에서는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륜 대회 둘째 날 각급별 준결승전이 펼쳐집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선수가 이 정말 치열한 싸움을 이겨내고 결승으로 진출할 수 있을지 판가름 나는 날인데요. 자, 경륜팬 여러분의 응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있었던 경주 보면서 오늘 경주 예상해 보시죠. 지금 출발합니다.
경기를 풀어갈
네, 우스급 일 경주부터 보겠습니다. 우스급 최강자들의 맞대결입니다.
지금 대열 앞에는 일 번 선수 바로
특선급에서 내려온 이 번 김치범 선수의 순발력과 또 기존 우스급 강자로서의 면모를 뽐낼 칠 번 황선모 선수의 멀티 승부가 맞대결을 펼치는 경주였는데요.
후반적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
지금 자리를 보면 이 번 김치범 선수 뒤로 칠 번의 황선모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
나간 자, 뒤쪽에 오 번으로 나오는 오 번 신동현 선수도 타종선 가는데요.
자, 칠 번 황선모가 김치범이 앞이 아닌 뒤에 자리를 잡으면서 칠 번, 이 번 이 두 선수가 마지막 직선에서 맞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었는데요.
선수를 향해서 지금 시작합니다. 선두에는 삼 번 최성국 선수가 주도권을 보고 이 번 김치범과 칠 번 황선모 선수로 코너 향해 갑니다.
삼 번의 최성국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섰고요. 자, 이 번 김치범 선수는 이 위권에서 기회 포착에 나섰습니다.
자, 아직까지는 대열 전종원이 마지막 직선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
이 번 김치범 선수 마지막 직선에서 특유의 직선 추이를 보이는데요.
최성국의 버티기가 될까요?
엉덩이를 들고 흔들면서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죠.
이 번 김치범 이 위권에서 칠 번
황선모가 이 위 골이 날 수 있습니다. 쌍승 삼 점 영 배입니다.
진행이 되고
자, 우스급 이 경주 보겠습니다. 혼전 레이스 양상의 경주였고요.
선수의 눈
특선급에서 내려온 삼 번의 원신재 선수 이 연승 이후에 아, 결승 칠 위로 골인했었고, 자, 칠 번의 김영곤은 기존 우스급 선수인데 최근 삼 연승입니다.
적인 진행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자, 자, 여기서부터 먼저 주도권을 치고 나가는 선수는 육 번 선수입니다.
삼 번의 원신재와 칠 번 김영곤을 이 강으로 봐야 했는데요. 추입 좋은 일 번의 윤여범과 오 번 최순영까지 우승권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
박상훈 선수가 뒤쪽을 살피면서 자, 오 번 최순영 선수가 지금 주도권을 앞서 치고 시작하죠.
자리가 계속해서 바뀔 정도로 선수들도 마지막까지 힘든 경기를 펼쳤는데요.
자, 마지막 코너 들어가서 세울 수 있을까 이 위
자, 육 번의 박상훈, 오 번 최순영에 이어서 삼 번의 원신재가 선두권으로 이동.
삼 번 원신재 선수가 권을 하고 있고요.
자, 후미권에서 앞으로 파고들던 일 번의 윤여범이 반바퀴를 남기고 낙차하고 말았습니다.
오 번 최순영과 삼 번 원신재 선수 뒤쪽에 칠 번 김영호.
삼 번의 원신재 먼저 선두로 나섰습니다만 최근 상승세 칠 번 김영곤을 꺾기가 힘들었어요.
자, 후미권에서 낙차가 일어났습니다. 오 번 윤여범 선수가 넘어진 상태로 자, 총 여섯 개의 선수가 결승선을 향합니다.
김영곤이 추입 우승 차지, 쌍승 사 점 칠 배입니다.
자, 마지막 직선 앞두고 칠 번, 자, 육 번 최창훈, 칠 번 이동영 선수를 앞세우는 전종원 선수, 오 번 주도원
자, 우스급 삼 경주입니다. 혼전 레이스로 예상됐던 경주였고요. 득점에서는 오 번의 전종헌과 일 번의 이유진 선수가 앞서 있었습니다만 선행력이 있는 칠 번의 이성광 선수와 육 번 최창훈 선수에게도 시선이 많이 가는 경주였습니다.
이유진 선수입니다. 오 번 삼 번 이승원 선수 타종선을 향해 가는데요.
자, 이 번의 홍석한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와서 끌어내고 있는데 선수들이 눈치 싸움을 하면서 나오지를 않았고요.
육 번 최창훈 선수 거점에서 코너를 넘겼습니다.
자, 오 번의 전종헌 선수는 일 코너를 통과하면서 시원하게 앞쪽으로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
코너를 통과했고요. 이 번 홍석한 선수가 경기 시작했고요. 이 번 홍석한 선수
뒤따라서 칠 번의 이성광 선수가 여기서 빠져나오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.
자, 상황인데요. 여기서 제쳐냅니다.
자, 오 번의 전종헌 뒤쪽으로 칠 번의 이성광이 붙었어요.
오 번 전종원 선수 코너부터 빠져나오고요.
자, 이성광 선수 선행을 벌이고 어제는 마지막 추입하면서 우승 차지 전종헌을 이 위로 밀어냅니다.
오 번 전종원 뒤쪽으로 성광 칠 번 뒤쪽에 자, 안쪽에서 다 멀어지고요.
쌍승 이십이 점 일 배입니다.
마지막 직선에서 칠 번 진행 중에 육 번
자, 어제 부산 경주 칠 경주입니다. 이 번의 김지광 선수가 특선급에서 등급이 조정된 선수입니다.
김지광 선수는 두 번째로 출발했어요.
칠 번의 노태경이 과거 광주팀 동료로 이 번, 칠 번 두 선수 함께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대열을 봐도 이 번 김지광 뒤로 칠 번의 노태경이었어요.
뒤쪽에서 레이스를 끌어가는 칠 번 주목해볼 만한 선수입니다. 경주에서 칠 번 앞으로 진입을 하면서 다양한 활동을
자, 이 번 김지광 선수가 이제 앞선으로 서서히 이동할 텐데 칠 번의 노태경 선수가 그만 여기서 마크를 놓치고 말았습니다.
자, 이번에도 출전 선수들이 통과하면서 자, 대열 앞선 주도권을 쥐고 나가는 육 번 권정국 권정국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펼쳤어요.
아, 선두권에는 육 번의 권정국 선수가 그리고 오 번 고유한 선수인데 가운데 틈을 잘 파고들면서 살아남았어요.
뒤쪽에 오 번 고유한 선수가 따라붙었습니다.
이 번 김지광이 여기서 마크 놓친 것이 상당히 좀 뼈아팠는데 김정태와 김지광이 삼 위권에서 도전하고 있습니다.
삼 위권에서 추격해오는 이 번 김지광과 안쪽 붙어있는 이 번 김정태 선수. 자, 마지막 직선인데요.
고유한 선수 막판 직선에서 추입 우승할 수 있어요.
육 번 권정국의 버틴기가 먹힐까요?
배당이 높았습니다.
오 번 고유한이 막판 추입 역습을 노립니다.
권정국 이 위 골인 쌍승 백십이 배고요.
육 번 오 번 고요한 선수.
김지광 삼 위 골인 삼복승은 이십삼 점 삼팔 배가 나왔던 경주였습니다.
자, 오늘.
네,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륜 대회 둘째 날 경주 잠시 후에 시작하는데요. 전국의 모든 경륜 팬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우수급 경주뿐만 아니라 또 부산 경주, 특선급 세 경주도 전국 교차로 진행되니까요. 전국의 모든 경륜 팬 여러분, 아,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잠시 후에 중계방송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